안녕하세요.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 TV배호 오늘의 모닝 토크쇼는 영웅시대입니다. 영웅 히어로. 여러분 아시다시피 2020년 미스터 트롯에서 대상을 차지한 임영웅이 지금 한국을 휩쓸고 있습니다. 자, 그는 예, 1991년생이에요. 6월 16일 날 경기도 포천시에서 태어났고요. 또 키는 무려 182cm, 몸무게는 72kg. 요즘에 잘 먹어서 또 혹시 또 <laughs> 몸무게가 늘어나는지 모르지만 경복대 나오고요. 또 그가 데뷔한 거는 2016년이에요. 싱글 앨범 미워요로 처음 나왔는데, 뭐니 뭐니 해도 2020년 미스터 트롯에서 대상을 차지하고부터 임영웅 시대가 개막이 된 거예요. 최근에 I'm Hero라는 임영웅에 관한 영화도 지금 만들어져서 상영이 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사실은 이 전국 배호협회 회장이잖아요. 팬클럽 회장. 배호는 뭐 돌아가신 지가 52년째예요. 2023년이니까 1971년 11월 7일 운명하셨으니까. 근데 젊은이들은 그 사람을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근데 우리 시대는 배호가 우리들의 가장 위대한 가수고 불멸의 가수고 그냥 뭐 천상의 가수고 그냥 엄청 좋아했지만 요즘에 임영웅 시대예요. 확실히. 그런데 임영웅이는 여러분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지만 노래가 아주 세련됐어요. 목소리가 아주 트로트 내지는 발라드에 아주 적합한 그 한국인 특유의 아주 맑고 청아하면서도 어떤 면에서는 약간의 그 허스키가 있는 그런 참 매력적인 매혹적인 그런 목소리인데, 지금 현재 임영웅 씨 팬클럽 영웅시대는 몇 명인가 하면 무려 18만 명의 팬클럽이 있습니다. 전국의 각 지역별로 있어가지고요. 임영웅을 찬양하고 임영웅 나오는 노래는 모두 다 듣고 난리 부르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사를 해봤어요. 사실 무명 가수에서 유명 가수로 되기란 쉽진 않아요. 어떤 뭐 조항조 씨 같은 경우에는 20년의 무명 생활을 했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또 그 유명한 안동역에서 진성 씨도 무려 20년 가까이 무명 생활을 했어요. 늦게서 출발하면 다행인데 그나마도 출세를 못하고 영원히 또 무명시대로 끝나는 가수들도 많습니다. 실력 있는 가수들도 많은데 대박이냐 쪽박이냐 운명의 기로에서 자기 노래 가지고서도 활동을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가수가 있고, 어느 날 임영웅처럼 진짜 영웅이 돼가지고 한국은 비롯해서 미국 교포, 전 세계 교포들이 영웅 하면 난리 부르스를 칠 만큼 임영웅은 지금 현재 붕 떴습니다. 심지어 2022년 8월 고척돔에서 영웅의 콘서트를 열었는데 무려 3만 명 이상이 왔어요. 대단한 인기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는 약간의 그 아줌마들이 그의 팬이 많아요. 왜 그럴까요?
지들이 생각하기에는 이렇습니다. 임영웅이는 물론 참 어려운 상황에서 성공을 해가지고 대가수가 됐지만 보호 본능이 약간 있어야 될 그런 얼굴이 아닌가 싶어요. 어떤 그 아주 그냥 뭐라 그럴까 마동석이처럼 그냥 완전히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장악을 하는 그런 남자 팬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매력 있는 그 모델이나 최고의 그 배우처럼 그렇게 잘생긴 건 아닌데, 옛날에 60년대 그 튀기라는 그 여자 그 모델이 있었죠. 그 여자는 160 몇 센치밖에 안 되고 몸이 뭐 40 몇 킬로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모든 이들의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그런 그 인상으로 그 최고의 모델로 성공한 튀기라는 배우가 있었는데, 모델. 임영웅이도 노래도 물론 잘하지만 아줌마들한테 인기 있는 이유가 약간의 그 막내 아들처럼 약간의 참 뭔가 내가 이렇게 끌어안아 줘야 될 만큼 사랑스러운 약간의 그 보호 본능이 필요한 그런 얼굴이 임영웅입니다. 게다가 노래 또한 아줌마들의 그 애잔한 그 감성에 딱 어울리는 그런 목소리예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속삭이듯 또 부드럽게 호소하는 듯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이 있는가 하면은 사랑은 요즘에 늘 도망가라는 거. 저 제목도 좀 특이하죠. 사랑은 늘 도망가. 아버지라는 그 감성을 자극하는, 어릴 때 아버지가 돌아가셔가지고 엄마 밑에서 자랐잖아요. 어머니가 그 미장원을 하셨다는데 경기도 포천에서. 또 우리들의 블루스가 있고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은 최고 히트를 쳤는데 저도 이 노래는 굉장히 좋아요. 배워가지고 지금 이 마이크 잡고도 할 수가 있어요. 그만큼 노래가 좋아요. 그 다음에 왜 노래가 좋은가 하면 그 가수가 잘 불렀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 이름 없는 가수 어느 날 이렇게 하루가 아침에 될 때는 모든 걸 갖춰진 거나 다를 바 없어요. 아까 얘기했듯이 그 고척돔 야구장 이 수만 명이 모이는 거기에서도 아줌마들이 모여가지고 영웅 영웅 난리 부르스를 치고요. LA에서 최근에 공연을 했는데 값이 얼마인가를 한번 알아볼게요. LA에서 59달러짜리가 있는가 하면은 1999달러짜리도 있어요. 그러니까 돈으로, 한국 돈으로 따져서 77,000원에서부터 최고 비싼 건 261만 8,000원짜리까지. 와, 임영웅이를 보기 위해서 261만 8천 원을 주고 들어간다? 가히 여러분 상상이나 갑니까? 저는 <laughs> 콘서트 가본 지가 오래긴 하지만 2만원, 3만원짜리 이상은 가본 적이 없어요. 그 LA 가격을 정확하게 모른다면 가족석이 19만 8천 원, 또 VIP석이 15만 4천 원, R석이 13만 2천 원, S석이 12만 1천 원. 그러니까 15만 원 돈 가져야지만 참 임영웅 공연을 본 거예요. 또 임영웅이는요, 그거 말고도 또 자랑할 게 많죠. 2022년도에 톱 100, 그 톱 100곡에 20곡이 임영웅 곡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임영웅이는 행사비가 얼마냐 하면은 사실은 그 사람을 모시기도 어렵지만 지방 행사 요즘에 그 뭐 봄이 되니까 각 축제 같은 거 많잖아요. 그래서 임영웅을 한번 부르려면은 3,500만 내지 4천만 원이 들어야 된답니다. CF 한번 촬영하는데 5억 내지 6억. 또 2022년도에 그의 매출액이 무려 580억 원이 됩니다. 포천에서 고구마 장사하던 애가 어느 날 하루아침에 이렇게 인기가 얻어가지고 2020년에 미스터 트롯에서 나와가지고 불과 2년 만에 1년 매출액이 580억 원 수익이 났답니다. 그래서 BTS가 소속되어 있는 하이브에서 계약금 500억 줄 테니까 우리랑 계약하자 이런 얘기까지 나눈답니다. 좌우지간 너무너무 놀랍지 않아요? 너무너무 대단하고. 그래서 어느 날 우리는 신데렐라처럼 출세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느 날 임영웅처럼 이름을 잘 지어서 그런지 몰라요. 영웅. 우리 가족 중에도 영웅이라는 동생이 하나 있는데 걔는 아직까지 <laughs> 이렇게 출세를 못했어. 영웅이라는 이름을 분명히 어렸을 때부터 지어주었는데도 그것도 뭐 운명이 아니면은 팔자가 그렇게 돼서 그런지 모르지만 1년에 580억의 수익을 올렸다는 거는 이거는 지금 현존하는 가수 중에 아마 BTS 같은 그 A급 참 보이그룹을 제외하고는 블랙핑크나 어떤 그 K-팝 가수들을 제외하고는 단일 가수로서 최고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쨌든 우리네 인생에서는 어느 날 갑자기 가다가 팍 엎어져가지고 이렇게 영웅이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우리 모두 희망을 갖고 살아봅시다. 오늘 토요일인데 복권 하나 사볼까요? 영웅씨 기 좀 주십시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임영웅에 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눠봤습니다. 고척돔에 있었던 사진은 무슨 쌤이라는 분이 제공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남의 사진을 응용하는데 저작권 걸릴까봐 이렇게 원본 사진에 관한 설명을 해드려야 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의 히어로 임영웅 영원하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구독 부탁합니다.